디셈버의 DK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일본에서 술 취해서 묶여 있는 사진이 생각난다고. <laughs> 누구예요 방금? 아 지금 있어요. 저랑 같이 있던 제작진 분들이 네. 여기, 여기서 가수가 이러면 안 돼. 아, 포박 같은 거를 이렇게 아한 거를 누가 찍은 거겠죠? 아, 약간 그리고. 술 쓰레기 술스예요그 아, 네. <laughs> 어, 정도는 아니고 개인적으로 박나래 씨랑 한번 술한번 드셔보시기를 권장합니다. 아, 예. 술을 되게 잘 드시죠 그분이. 박나래 씨몇년 전에 신림동 술집에서 봤는데라고. <laughs> 저는 강남 이런 데안 나가요 신림 예. 영등포 i 의 g there. Tell me what a classic. Time of go. Tentation. Dynamic, I can ocean. Canmo Chanto. Pandau, l k k c m 으로 부를 수 있어요. 어, 그래요? 정이 사랑해서, 정이 사랑해서, 사랑 시작하. 네, 창모형은 처음에 어허허. 한번 물어줘야 돼요 이 한번 해야 되고요 <목소리> 와아좋아자 <목소리> 바로 보 바비킴 선배 두원 하나만더하나만하나만더 더. 하나만 나얼 선배님 나얼 나을, 네. 나얼이 부르는 조, 윤종신의 존니 원. 가 얼마나 예쁜지 모그 아, 이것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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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였어. 잘못됐어요, 지금. 어. 아니 근데요. DK 안에 나얼 있고 나얼 안에 디케이 있다라는 느낌도 좀 들거든요 디케이 안에 나얼은 있지만 네. 나얼 형 안에 아, 디케는 없죠 예아 네. 이것도 개인적인 개취였습니다 네. 개생.